안녕하세요, 떼린입니다. 이번에는 그 마법사 양변이 있잖아요. 돼지로 변신시키는 마법을 배울 수 있다고 해서 제가 따라와 봤습니다. 그 위치는 아즈샤라에 있는 어떤 장군을 만나면 된다고 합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아즈샤라는 제가 조개를 백 개 모았을 때 왔던 지역이죠. 그때 황금 진주를 먹기 위해서 살짝 고생한 기억이 나네요. 과거 영상에서 요 사나스 리뮤한테 퀘스트 완료했더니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깜짝 놀란 기억이 있죠. 말을 걸면 이 산 쪽으로 순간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탑이 하나 보이는데요. 거기 꼭대기에 퀘스트를 주는 애가 있다고 하네요. 여기 있습니다. 대마법사 설렘. 뒤에 망토가 엄청납니다. 날개인가요? 오, 날개 맞네요. 역시 대마법사. 이 퀘스트를 받으면 여기서 프리즘이라는 거를 하나 구해오라고 합니다. 음, 요 폐허에 여기 신전이 하나 있습니다. 오, 저기 있네요. 장군 크렐리안. 쟤를 잡으면 됩니다. 그 장군 크렐리안을 잡으면 프리즘 껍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. 이쪽은 여전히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. 한산합니다. 여러분, 황금진주 꼭 드세요. 이렇게 한 번쯤은 이렇게 배경이나 풍경을 한번 바라봐 주세요. 어, 호드! 뭐야. 그 다음 퀘스트는 이 원한 일족을 양변시키고 그 후에 나오는 이상한 생물들을 죽이면 된다고 합니다. 오십 마리를. 요 낭떠러지로 떨어지면 지름길이 있습니다. 이렇게 살살. 그리고 원한 술사들은 요 폐허 쪽에 굉장히 많죠. 원한 꼬리 일족. 이렇게 양변을 시키면 이상한 생물들이 어 이렇게 나옵니다. 어 요거를 이렇게 죽이시면 돼요. 굉장히 약합니다. 이 변신을 시키자마자 나오기 때문에 심폭으로 죽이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. 이렇게 변신시키고 나오자마자 심폭, 양변시키고 지금! 오케이. 이렇게 옆에서 해줘야 됩니다. 코치를. 여기서 꿀팁, 저번에 한번 알려드렸는데 새로운 무기를 찼을 때 요 숙련도 빨리 올리는 법, 날개 절단을 계속 써줍니다. 일 레벨 굉장히 빨리 올라요. 오십 개 다 됐죠? 다시 탑으로 갑니다. 가끔씩은 이렇게 풍경을 한번 봐주세요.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그 대마법사 설렘에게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 오, 마법을 배웠습니다.
죽여! 아! 우리 살자가 지금 신났습니다. <laughs> 아주 맥을 못 추고 있죠? 아, 우리 살자. 살자를 죽여? 복실복실한 돼지로 변했는데 이게 종류가 한 가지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돼지 종류가 검은 돼지도 있습니다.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변신시키는 게. 이렇게 돼지 변신을 알아봤습니다. 그럼 여러분도 돼지 되세요.